Assumption,
AS는 to 방향, SUM이 들어가면 take 취하다라는 의미니까 한 방향으로 생각을 취했으니까 가정이라고 하겠죠.
Consumer society.
Consumer가 소비자, society는 사회니까 소비자들이 주를 이루는 소비사회.
A majority of.
Majority 하면 대다수란 의미죠. 그래서 a가 붙고 of가 붙으면 많은 종류의 많은 사람이 대다수의 란 표현이 되죠.
genuine,
GEN이 들어가면 birth, 태어나다라는 의미니까 태어난 그대로니까 진짜의, 진정한.
Well-being.
Well, 잘, being, 있는 상태니까 복지, 행복.
shelter,
Shelter, SHE가 들어가면 컷의 의미고 잘라서 안전한 지역을 말하는데 SH가 들어가니까 shadow, 그늘 안에 숨겨진 피난처 이렇게 외우셔도 돼요.
unprecedented,
UN이 부정, PRE가 before, CEDE가 가다라는 의미니까 전에 가보지 못했던, 그래서 전례 없는.
Abundance.
AB가 away, UND가 flow, 흘러나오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흘러서 away, 저기까지 넘치는 풍요, 풍부.
unparalleled,
UN이 들어가면 부정, parallel 하면 옆에 나란히라는 의미죠. 그래서 나란히 평행할 수조차 없으니 비할 데 없는.
prosperity,
Pro가 forward, spur가 hope, 희망을 갖다 이런 의미인데, 그러니까 forward 앞방향으로 희망을 쫓아가니까 번영하고 번성하다.
emerge,
E가 out, merge가 deep, 깊다라는 의미죠. 깊은 곳에서 바깥으로 나타난, 부상한.
Per capita income.
Per가 뭐뭐마다, capita가 capit의 복수 형태죠. 그러니까 머리, 사람 수, 머릿수 말하는 거죠. Income은 수입이니까 사람 머릿수로 1인당 소득.
triple,
Tri가 들어가면 3, PLE가 채우다니까 3배로 채우다.
wired,
Wire는 선, 연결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본능과 연결된 천성의.
urban,
Urb가 들어가면 도시. 참고로 반대는 rural 하면 되죠. 시골의.
constantly,
CON이 together, STA가 stand 의미니까 모두 그대로 서 있으니까 움직임 없이 끊임없이.
attraction,
AT가 방향, tract가 당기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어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끌어당기는 매력.
gain,
Gain은 gather, 모으다예요. 그래서 내가 모은 금전적 이익, 이득 다 얘기하죠.
By a factor of.
Factor가 비율이니까 그 비율에 맞춰서 몇 배로.
Inbuilt.
In이 안에, built가 지어진이죠. 그래서 만들 때부터 지어진, 내재된.
Mechanism.
MACHAN이 들어가면 machine, 기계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 기계의 구성을 생각하면 돼요.
Priority.
PRI가 들어가면 우선하다, OR이 라틴어 비교급까지 들어가니까 더 우선하는 우선순위.
Detect.
D가 down, tect는 cover의 의미죠. 그래서 덮었던 것들을 떨어뜨리니까 감지하다, 발견하다.
Predator.
PREY가 들어가면 먹이죠. 그래서 먹이를 쫓는 것 하니까 포식자.
In a fraction of a second.
Fraction은 분수, second는 초니까 초를 분수로 나누니까 더 짧은 순간이죠. 그래서 몇 분의 몇 초 만에, 순식간에.
Acknowledge.
AC는 방향, NOW는 CKNOW는 알다라는 의미니까 그쪽 방향으로 알고 있으니 인지하다.
Privilege.
자, priv가 들어가면 individual, 개인이고 LEG가 들어가면 법과 관련되어 있으니까 개인에게 법적 특권을 주는 거죠.
Tendency.
Tend는 어느 쪽으로 뻗다. 그래서 그 뻗는 경향이 있다, 성향이 있다.
Overweight.
Over가 지나치게, weight는 무게니까 무게를 지나치게 주니까 중시하다.
Overestimate.
Over 지나치게, estimate 평가하다죠. 그러니까 지나치게 평가하니 과대평가하다.
Lottery.
Lot은 무더기라는 의미죠. 그래서 무더기로 또는 무더기에 있는 걸 무작위로 제비뽑기를 하는 게 복권.
Insofar as.
In equal far 있죠. 뭐뭐 한계 내에서 뭐뭐까지 보는 거니까 정도까지는.
Specific.
Spec이 들어가면 보다, fi는 만들다라는 의미니까 눈에 띄게 보이게 만드는 거니까 특정한.
Responsibly.
Re가 back, response가 이제 응답하다, promise의 의미죠. 답례를 응답하니까 책임감 있게.
Fulfill.
Full, 가득, fill, 채우다. 그러니까 충족하다.
Existence.
EX가 out, ST가 stand죠. 바깥에 내가 서 있는 존재감이 보이는 거죠.
Loving.
Love가 사랑, 그러니까 사랑스러운 현재분사.
Dedication.
DE가 down, DIC는 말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낮은 위치에서 말하니까 전념, 헌신.
Confine oneself to.
Confine이 한정하다, 국한하다는 의미죠. 왜냐면 모두가 끝까지 경계를 두니까. 그래서 oneself to가 들어가도 마찬가지 to 이하에 국한하다.
Experiment.
Ex가 out, per이 들어가면 try, 시도하다죠. 그래서 밖에서 시도해보는 실험.
Symphony.
Sym이 들어가면 같은이라는 의미고 phon은 소리니까 같은 소리를 내는 교향곡.
Bar.
Bar는 말뚝, 막대라는 의미죠. 그래서 말뚝처럼 이렇게 기준을 세워놓고 그 안에 있는 마디를 얘기해요.
Resound.
R가 again, sound가 소리니까 계속해서 울려 퍼지는 소리.
Shiver.
SHI가 들어가면 shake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몸이 떨리는 전율.
Spine.
SPIN, spine은 spike, 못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못처럼 뾰족하게 뼈들이 모여 있는 게 척추죠.
Declare.
DE가 강조, clear는 clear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완전히 분명하게 말하다.
Worth it.
Worth 자체가 가치를 나타내죠. 그래서 it 거기에 비중을 두어서 가치가 있는.
Entirely.
EN은 not의 부정의 의미, TI가 들어가면 터치의 의미니까 완전지지 않은 것이니까 그 자체로 온전한, 그래서 완전히.
Rational.
RAT가 들어가면 reason, 이유, 평가, 이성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합리적인, 이성적인.
Hypothesis.
HYPO가 들어가면 더 아래에 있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떤 주어진 전제가 있고 그 밑에 깔려있는 가설.
Crucial experiment.
Crucial이 중대한, experiment가 실험, 그리고 CRUC가 들어가면 십자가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십자 표시를 할 정도로 중요한 실험.
Generalization.
GEN은 태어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태어난 그대로 이어지니까 일반화.
Colleague.
CO가 together의 의미, league, 모아져 있는 거죠. 그래서 같은 공간에서 일하는 동료.
Innocent.
IN은 부정, NOC가 들어가면 poison, 독의 의미거든요. 그래서 독이 없으니까 순수한.
Brilliant.
BRI가 들어가서 bright은 빛의 의미죠. 그래서 빛처럼 밝게 빛나니까 훌륭한.
Inspiration.
IN 안에 SPIR, breathe, 불어넣는 거죠. 영감을 불어넣는 영감.
Line of attack.
Line of attack은 공격하는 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펜싱에서 공격이 들어오는 선수의 상체 부위를 말하는데 공격이 들어오면 대처 방안이 있어야겠죠.
Execution.
EX가 out, ECU가 follow의 의미니까 밖으로 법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순서대로 실행되는 것, 집행되는 것.
Formulate.
Form이 형식이고 ULA는 작은 것, 그러니까 그런 작은 형식들이 공식으로 정립되는 걸 말하는 거겠죠.